허먼 멀러. 1890년 12월 21일에서 1967년 4월 5일. 미국의 유전학자, 생물학자. 모건학파의 일원으로서 초파리와 달맞이꽃을 재료로 멘델리즘을 확립하였다. 특히 X선에 의한 인공 돌연변이의 유발 효소를 결정화한 공로로 1946년 노벨 생리, 의학상을 수상하였다. 1890년 12월 21일 뉴욕에서 출생하였다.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티모건에게 사사하였다. 1918에서 1920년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1925에서 1936년 텍사스 대학교에서 생물학을 가르쳤다. 한때 공산주의에 동조하여 1933년 소련에 가서 많은 제자들을 양성했고 1937년 리센코와 논쟁하여 소련을 떠나 1937에서 1940년 영국 에든버러 대학교를 거쳐 1945년 미국 인디애나 대학교 교수가 되었다. 모건학파의 일원으로서 초파리와 달맞이꽃을 재료로 멘델리즘을 확립, 특히 X선에 의한 인공 돌연변이의 유발 효소를 결정화한 공로로 1946년 노벨 생리, 의학상을 수상하였다.